경정을 좀 더 쉽게. 안녕하세요, 보트클래스입니다. 차가운 겨울 바람 속에서도 흐름은 멈추지 않습니다. 오늘도 가장 차분하게, 가장 정확하게 보트클래스와 함께 일월 십사일 수요 경주 분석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는 오랜만에 참 예쁜 눈이 내렸는데요. 음, 어제 내린 눈처럼 좀 불필요한 것은 좀 덮고 중요한 흐름을 좀 남길 수 있도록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방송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미사리 본장 수면 상태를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어, 지금 이제 영상으로 보여드리듯이, 어, 사이드 쪽만 좀 얼음이 있고 수면은 전체적으로 좀 깨끗한 모습입니다. 또 영상을 또 제공해 주신 우리 송광우 위원님께, 음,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좀 중요한 또 공지사항이, 어, 홈페이지에 이제 올라왔는데요. 어, 그러니까 내일 오전 지정 연습이 없습니다. 어, 오전 연습이 이제 지정 연습이 취소됐고, 어, 사전 스타트를 이제 시행하겠다고 이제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이 얘기는 이제 무슨 얘기냐면, 음, 그러니까 수면이 이제 밤 사이에 또 얼 수 있기 때문에, 어, 지정훈련 대신 선수들이 지정훈련을 하는 대신, 어, 사전 스타트, 그러니까 소개항주를 경주 때 소개항주를 돌고 나서 보통 한 십이 분, 십삼 분 정도의 시간이 있죠. 음, 소개항주를 돌고 나서 바로 스타트 연습을 한번 하고 그리고 한 십 분 후에 경주를 펼치겠다는 의미입니다. 어, 그래서 내일 지정 연습이 없는 부분도 좀 하나의 변수, 어, 그리고 사전 스타트가 시행된다. 음, 그러면은 아무래도 스타트를 잡아본 선수들이 또 똑같이 이제 잡는 거죠. 똑같은 물론 뭐 환경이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좀 저배당인 흐름으로, 어, 좀 끝나는 경주들이 많았었고, 그리고 인코스가 좀 전체적으로 좀 유리합니다. 예, 일, 이 코스가 좀 전체적으로, 어, 스타트가 평균적으로 똑같이 나온다면 일, 이 코스가 아무래도 조금 안쪽 코스가 유리하겠죠. 어, 그런 부분이 있어서, 음, 또 하나의 또 변수로 또 작용되는 또 이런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참고해 주셔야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번 회차부터 이월 말까지는 온라인 스타트 경주가 시행되지가 않습니다. 어, 십오 경주부터 십칠 경주도, 어, 일 경주부터 이제 십사 경주와 동일하게 플라잉 스타트 경주 방식으로 펼쳐지는, 펼쳐지는 점은 좀 참고를 해주셔야겠고요. 어, 바람이 이제 삼 주째 계속 등바람이 좀 계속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어, 오늘 역시 좀 등바람이 좀 심하게 불었었는데요. 어, 스타트감은 좀 지난 회차하고 좀, 음, 틀리게 다소 전체적으로 좀 많이 떨어지는 좀 모습이었고, 어, 그리고 뭐 주은석 선수하고 심상철 선수가 일 차 지정훈련 중에 이제 모터가 정지됐던 부분들, 그래서 이제 훈련을 다 소화하지 못한 점은 한번 좀 체크를 좀 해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 내일 보트클래스 현장에서 인사드릴 경주, 삼 경주, 오 경주, 십일 경주, 십오 경주, 십육 경주입니다. 일 경주부터 일 경주입니다. <clears throat> 어, 우선 일 경주는 내일, 어, 이게 사전 스타트가 시행이 되고, 그러니까 오전 지정 훈련이 없다는 게 이제 모터 기력이 어느 정도 살아나는지를 오전 지정 훈련에서는 확인을 못한다는 점이 조금은, 어, 불안 요소이긴 하지만 일 코스에 있는 이동준 선수입니다. 어, 이게 착순점이 지금 육 점대 모터고, 어, 이게 전회 탑승자 선수를 보면 손유정, 김흥선 선수, 김윤현 선수가 소기항주와 문제가 없었던 랭킹 모터거든요. 음, 랭킹 십이 모터인데, 근데 이동준 선수가 확정 타임이 안 나온다. 음, 이 부분이 조금 불안 요소이긴 하지만 일 코스의 이동준 선수의 연대율은 백 퍼센트입니다. 예, 삼 연대율로 따지면은 빠진 적이 없는 선수이기 때문에 음, 내일 현장에서 이동준 선수를 어떻게 놓고 가느냐가 조금 중요한 게임 같아요. 그러니까 소개항주를 꼭 내일, 어, 고객 여러분들께서도, 고, 고객 여러분들께서도 이게 지금 오전 지정훈련이 없기 때문에 꼭 이동준 선수의 소개항주는 꼭 필히 참고를 해보셔야 되겠습니다. 뭐 이거, 이거는 그냥 일, 삼 놓고 가는 그림으로 아, 끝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던 경주거든요. 음, 사전, 그러니까 미확정 출주표만 보고서는 자료 정리를 어느 정도 미리 해놨을 때는 아, 일, 삼, 사 주권이 유력한 게임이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소기항주가 삼 번, 사 번이 더 나오고 일 번이 좀 처지는 그림이다. 예, 그리고 박준호 선수도 뭐 훈련 내용은 괜찮았는데, 어, 그 확정 타임은 또 안 나오고 있고, 뭐 외곽에 있는 오 번, 육 번은 이태희 선수는 오히려 오 번 때문에 갈 자리가 조금은 없어 보이는, 어, 편성으로 보이고, 그래서 우선 일, 삼, 사 이 삼 파전을 어떻게 정리하느냐가 좀 중요한 게임으로 보입니다. 어, 오늘의 마음은 우선은 일, 어, 일, 삼, 사입니다. 일, 삼, 사인데 내일 그 소개항주까지도 이동준 선수가 많이 처진다? 아, 그러면은 이제 뭐 이동준 선수를 후착으로 좀 돌리는 방법, 음, 뒤로 돌리는 방법을 한번 택해 보겠죠. 그래서 우선 이 세 명의 선수에게만 좀 먼저 관심을 갖고 있는 일 경주입니다. 자, 이 경주입니다. 어, 이 경주는 일 번, 이 번의 우승 다툼. 음, 사전 스타트가 있다는 거는 김윤현 선수한테는 그렇게 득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차, 사전 스타트라는 거는 평소에 스타트 감이 좋아, 좋은 선수들에게는 오히려 모터가 안 좋으면 불리하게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터가 좋지 않더라도 스타트로 이 선수들을 제압하고 본인이 선회를 먼저 하면서 입상을 하는, 어, 그렇기 때문에 강자들의 그런 모습이거든요. 근데 이제 사전 스타트가 있다는 얘기는 다른 선수들도 스타트를 연습을 하고 하기 때문에 조금보단 조금 템포가 더 빨라질 수 있기 때문에 김윤현 선수에게 뭐 그렇게 유리한, 어, 사전 스타트는 아니겠지만 마침 또 모터도 편성도 김윤현 선수가 경주의 중심으로 나설 수 있는, 어, 그런 편성을 만났습니다. 결국은 찌르기냐 휘감기냐의 문제인데, 어, 저는 찔러서 갈 가능성이 조금은 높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홍진 선수 다른 코스 훈련 내용은 별로 없지만 일 코스의 인 빠지기만큼은 인에서만큼은 좀 훈련 의지를 좀 드러냈던 모습이기 때문에 인 빠지고 보내놓고 찌른다. 음, 그래서 우선 이 일 쪽에 먼저 관심을 갖고 있고요. 자, 외곽에서는 사 번, 오 번 중에 아마 동등하게 인기 선수로 팔리겠죠. 예, 최강성 선수나 정주현 선수나 다 동등하게 인기 선수로 팔릴 텐데 저는 오 코스에 있는 우선 정주현 선수를 먼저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일 호 주권 먼저 관심 갖고 있고 오히려 삼 번, 사 번 중에서 최강성 선수가 인기 선수다. 아, 그러면 저는 오히려 이지은 선수를 조금 더 눈여겨볼 것 같아요. 우선 이 일 호 주권입니다. 이 일 호 주권 먼저 관심 갖고 있고요. 삼 번 이지은 선수까지 좀 체크하고 싶은 이경주입니다. 네, 사경주, 어, 삼경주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사경주입니다. 어, 사경주의 경주 중심 삼 코스에 있는 김은성 선수입니다. 휘감기냐 휘감아 찌르기냐의 문제인데, 어, 김은성 선수가 한진 선수를 어떻게 생각할지가 좀 궁금하긴 해요. 그러니까 이게 선수들도 영상 분석을 하고 선수들 파악을 할 거란 말이죠. 그러면 이제 한진 선수가 스타트가 본인보다는 조금 늦을 거고 모터 직선력도 본인이 앞서기 때문에 휘감기 평소 같은 뭐 김은성 선수의 평소라면, 평소의 모습이라면 휘감기가 먼저 유력하죠. 근데 이제 한진 선수가 레버를 놓는 스타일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한진 선수도 달려드는 스타, 달려들거든요. 그러면 일, 삼 번이 충돌나나? 음, 그 염려가 조금 있긴 하지만 그래도 삼 번의 김은성 선수가 돌고 사 번의 박종덕 선수의 찌르기가 유력한 전개지 않느냐라고 판단하는 이유는 사 코스에 있는 박종덕 선수의 압박입니다. 음, 김은성 선수가 여유 있게 아 그래 어, 외곽에 날 넘을 선수가 없네, 보내놓고 찔러가야지, 이 그림보다는 박종덕 선수의 최근의 경주력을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압박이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그럼 먼저 돌리지 않겠느냐. 예, 그래서 돌리고 인 빠지게 벌어지고 찌르고. 음, 그래서 우선 삼, 사, 일 주권입니다. 삼, 사, 일 주권 먼저 관심 갖고 있고요. 일 번에 한진 선수가 아예 쓸려버린다면 대안은 오 코스에 있는 기광성 선수겠죠. 그래서 삼, 사 놓고 일 번, 오 번 쪽으로 관심을 갖고 있는 사경주입니다. 자, 육 경주입니다. 육 경주 역시 인코스에 조금 치열한 다툼이 일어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인 빠지고 찌르고 휘감아 찌르기입니다. 어느 선수가 더 유리하냐예요. 음, 액면가로는 삼 코스에 있는 당연히 김인혜 선수입니다. 예, 액면가로는 김인혜 선수가 다소 유리하게 보이지만 이제 그 휘감아 찌르기가 이 코스에 있는 조규태 선수 때문에 동선이 커진다든지, 음, 아니면 뭐 이 번을 눌러, 눌러놓고 휘감아 찌른다면 완벽한 축이 될 수 있겠지만 조금이라도 걸지작 걸, 음, 좀 막아내는 모습이라면 이 송현석 선수의 어부지리 입상도 가능하지 않을까? 우승도 가능하지 않을까? 그 좀 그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그래서 일 번이냐 삼 번이냐, 축은 오늘의 마음은 삼 번입니다. 삼 번 김인혜 선수의 마음이 조금 크, 크긴 하지만 내일 현장에서 한번 이 부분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 이 코스가 절대적으로 유리하다는, 음, 육 경주니까 이제 일, 이, 삼, 사, 오 경주가 다섯 개의 경주를 보면 아, 확실히 사전 스타트를 하니까 아, 인코스 선수들이 좀 더 유리하구나라는 판단이 들면 일 번 송현석 선수의 축 가능성도 충분히 체크는 해야 된다. 예, 이 부분은 좀 미리 말씀을 드리겠고요. 우선 삼 일 이 주권 먼저 관심 갖고 있습니다. 삼 일 이 주권 내, 음, 그리고 외곽에서는 사 번의 문지엽 선수까지입니다. 그래서 삼 일 놓고 이, 사 주권에 우선 관심 갖고 있는 육 경주입니다. 칠 경주입니다. 어, 칠 경주 역시 일 코스에 있는 박정환 선수를 경주의 중심으로 생각합니다. 자, 다른 코스는 불안 요소가 분명히 있어요. 뭐 물론 일 코스도 지금 최근에 우승 아니면은 아예 입상에 실패하는 박정환 선수의 일 코스의 모습이긴 하지만 그래도 여기서의 박정환 선수를 넘어갈 선수가 쉽게 보이지가 않는다. 그러면 인 빠지고 찌르는 게 먼저지 않느냐. 한훈 선수 훈련 내용 괜찮습니다. 오늘 좀 훈련 내용 인코스 가리지 않고 인 아웃 가리지 않고 훈련 내용이 좀 전체적으로 괜찮은 모습이었기 때문에 일, 이 놓고 가는 그림을 먼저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곽에 모터 좋은 선수 한 명 있죠. 육 번입니다. 일, 이, 육 주권 그리고 일, 이, 삼 쪽으로 우선은 관심을 갖고 있는 칠 경주입니다. 팔 경주입니다. 어, 김동민 선수 <laughs> 좋네요. 어, 확정 타임도 좋고, 음, 근데 훈련 내용은 뭐 그렇게까지 지-, 어, 제가 판단했을 때는 그렇게 베스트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김동민 선수의 최대 약점은 계속 이 늦은 스타트입니다. 결국은 이 늦은 스타트로 인해서 이 벌어지는 인빠지기가 문제예요. 그래서 인기 선수 계속 팔려놓고 우승, 뭐 우승도 하고 뭐 이 착, 삼 착으로 밀리기도 하지만 또 스타트가 늦는다면 이 번, 삼 번 압박으로 인해서 많이 벌어지는 또 인빠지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공간을 누가 차지할 수 있느냐? 역상이 나면 결국 이 일이냐 삼 일이냐 사 일이냐 선택을 해야 되겠죠. 음, 역상이 난다면 저는 사 일인 것 같아요. 음, 한성근 선수의 역상. 이 부분은 좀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사 일이냐, 음, 일 사냐. 예, 그래서 좀 고민을 하고 있고요. 어, 사, 우선 뭐 오늘 생각은 우선 역상의 가능성은 조금 충분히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 소기항주 확정 타임만 보면 살짝 아이 그래도 김동민 선수 축이겠구나. 음, 그거에 대한 좀 내심 갈등은 있긴 한데요. 그래도 역상을 좀 한번 노려보지 않을까? 노려봐도 되지 않을까? 라는 고민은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 일 놓고 이 번, 뭐 삼 번, 육 번 중에선 그래도 삼 번인 것 같아요. 이동민 선수가 내일 일 경주 때도 소, 그 말씀을 드렸지만 소기항주가 어느 정도 살아났는지는 꼭 필히 참고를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확정 타임으로는 사 일 놓고 이 번, 삼 번 쪽으로 관심 갖고 있는 팔 경주입니다.
자, 구경주입니다. 어, 삼 코스에 있는 이인 선수입니다. 음, 휘감기가 전 나올 가능성이 좀 높다고 봐요. 그러니까 안지민 선수가 그러면 어, 일 코스 안지민 선수 위험하네. 음, 자, 여자 선수 중에 두 분류가 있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임, 누가 감든 말든 본인 갈 길 가서 사는 선수, 아니면 달려들어서 죽는 선수. 어, 제가 여러 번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안지민 선수는 그냥 본인 갈 길 갑니다. 그러니까 이 대표적인 여자 선수 임태경 선수나, 음, 안지민 선수나 그리고 이주영 선수나 본인 갈 길 가요. 누가 감든 말든. 음, 그렇기 때문에 감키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감아도 이 착, 삼 착으로 버티기가 가능해요. 근데 이지수 선수나 아니면 뭐 김지현 선수나 달려드는 인빠지기가 되기 때문에 많이 벌어지죠. 어, 그렇기 때문에 감켜서 감는 선수가 있으면 위험해집니다. 하지만 안지민 선수는 아니에요. 그냥 주저앉을 겁니다. 이인 선수가 휘감더라도 안지민 선수가 주저앉는다. 그래서 이게 바람 영향이 있으면 감더라도 일, 삼이 나오는 거에 대한 염려는 있어요. 음, 바람이 불면 이 휘감기가 절대 유리한 내일의 수면 상태가 아니라면 감더라도 일, 삼 짧게 끊어서 들어와서 일, 삼으로 떨어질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질 수는 있습니다. 음, 최근에 그런 경주를 많이 봤잖아요. 이 코스에 있는 김민천 선수가 감았는데 일 코스에 있는 우진 선수가 축입니다. 뭐 이런 경주들 많이 보셨잖아요. 예, 그게 바람 영향이거든요. 결국은. 오늘도 지정훈련 때 바람이 많이 불었다. 이 부분이 조금 염려는 됩니다. 어, 내일 수면 상태를 한번 체크는 해봐야 되겠지만 우선 삼 일 놓고 가는 그림을 좀 먼저 그리고 있습니다. 자, 사 코스에 있는 정윤 선수, 어, 최근에 조금 기세가 무섭네요. 음, 그래서 삼 일 사 주권 먼저 관심 갖고 있고, 어, 외곽의 오 번, 육 번보다는 그냥 짧게 끊어서 갈 수 있는 서종원 선수까지입니다. 그래서 삼 일 놓고 사 번, 이 번 쪽으로 압축을 하는 구경주입니다. 십경주입니다. 어, 십경주 역시 인코스에 있는 유해강 선수 그리고 조성인 선수, 김지현 선수입니다. 자, 모터로만 보면 일, 삼 번입니다. 조성인 선수가 뭐 모터를 뭐 훈련 내용은 뭐 인에서는 조금 뭐 훈련 내용 모습이 있긴 하지만 이건 뭐 결국은 스타트로 승부를 봐야 되는데 이게 사전 스타트가 있다는 게 결국은 모터 안 좋은, 음, 김윤 선수, 김윤현 선수 때 말씀을 드렸지만 모터 안 좋은 네임밸류 있는 선수들은 오히려 이 사전 스타트가 전체적으로 불리하다. 예. 그러니까 본인이 여기서 사전 스타트가 없으면 아, 모터가 좋은 선수들이 아, 조금 안전하게 때려야지 뭐 이십, 이십 잡을 때 십 나와서 결국은 여기서의 경쟁력을 만들어 놓고 보내놓고 찔러서 선회력으로 이겨내서 뭐 우승을 한다든지 그런 편성이 나올 수가 있겠지만 사전 스타트가 있다는 거는 결국 일, 삼 번한테 샌드위치 될 가능성도 그만큼 높아졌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성인 선수가 조금 위험해 보입니다. 그래서 축은 오히려 일 번 유해강 선수입니다. 유해강 선수가 만약에 이게 일반 뭐 사전 스타트가 없었으면 분명히 이 일, 삼 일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분명히 했을 거예요.
음, 하지만 사전 스타트가 있다는 점은 저는 유해강 선수에게는 절대적으로 유리하다. 그래서 일 번 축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 삼 놓고 가는 그림에, 어, 조성현 선수 뺄 수는 없기 때문에 이 번, 그리고 편성이 너무 외곽 선수들이 약하죠. 사 번, 오 번 중에서는 저는 박준호 선수인 것 같아요. 박준현 선수는 이제 부상 복귀하고 이제 지난 회차 나왔는데, 음, 경주력에 대해서는 좀 물음표가 아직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박준호 선수가 배당을 낸다면 박준호 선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일, 삼 놓고 이 번, 오 번 쪽으로 좀 관심을 갖고 있는 십 경주입니다. 자, 십이 경주입니다. 십이 경주 역시 일 코스에 있는 박종덕 선수를 저는 경주의 중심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사 코스에 김재현 선수가 모터 직선력이 좋다는 거는 저는 결국은 오 코스에 있는 이 김민준 선수가 그만큼 불리해진다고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 코스에 있는 박종덕 선수가 그만큼 더 전개는 유리하게 펼쳐질 것이다. 그래서 이걸 일 놓고 갈 것이냐. 어, 저는 이거는 한번 일, 이 놓고 가는 그림을 좀 한번 먼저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만약에 김민준 선수가 사 번에 막힌다면 전개가 자유롭지가 않아요. 김재현 선수가 뭘 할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럼 차라리 서함호 선수는 주저앉겠죠. 음, 찌르기를 할 서함호 선수가 삼 착 이내에 오히려 안 빠질 선수 아니냐. 어, 그래서 일, 이 놓고 오 번 훈련 내용도 괜찮았던, 인에서는 괜찮았던 삼 번의 김태형 선수입니다. 그래서 일, 이, 오 주권 그리고 일, 이, 삼 주권으로 우선 관심 갖고 있는 십이 경주입니다. 저 십삼 경주입니다. 일 번, 사 번 우승 다툼이에요. 일 번, 사 번 우승 다툼인데 인코스가 저는 유리하다고 봅니다. 예, 유석현 선수가 조금은 이 사전 스타트의 도움을 분명히 저는 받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번 축으로 저는, 어, 먼저 고민을 하고 있고요. 자, 일, 사 놓고 가는 그림입니다. 음, 김윤현 선수가 어떤 걸 하느냐가 문제죠. 이, 삼 번 다 보내놓고 찔른다? 그럼 말이 안 되는 게 이 번, 삼 번이 다 주저앉는 선수들이잖아요. 김윤현 선수의 히치 아니면 붙어돌기가 나올 가능성이 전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사 선회력으로 앞서 있을 삼 번, 일, 사, 삼 주권, 그리고 오 번, 육 번 중에서는 이게 김도희 선수가 인기 선수가 되겠죠. 음, 김도희 선수가 이 차 훈련에서는 뭐 전혀 문제 없었어요. 일 차 훈련에서는 모터가 정지돼서 이제 들어갔지만 이 차 훈련에서는 이제 문제 없는 모습을 보이긴 하지만 요번에 차 심상치 않은 선수 중에 한 명은 이상훈 선수입니다. 어, 이상훈 선수 훈련 내용이 어, 심상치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랭킹 모터를 물론 탑승했다. 음, 십구 번 모터잖아요. 잘 나가는 모터를 탑승했으니까. 그렇다고 하더라도 어, 이상훈 선수가 이건 요번 주, 요번 회차는 승부 타이밍일 수도 있겠다. 어, 랭킹 모터를 잡았으니까. 그 고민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사 놓고 삼 번, 오 번, 육 번 중에서 저는 오히려 오 번 쪽, 이상훈 선수 쪽으로 우선 좀 관심을 갖고 있는 십삼 경주입니다.
자, 십사 경주입니다. 십사 경주. 어, 심상철 선수가 뭘 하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경호 선수 인빠지기야 많이 지금 벌어지고, 최근 정경호 선수가 입상을 언제 했나요? 최근에 입상을 하-, 거의 한 적이 없죠. 예, 제 머릿속에는 입상을 한 기억이 없습니다. 그만큼 경주력 자체가 지금 많이 무너져 있는 정경호 선수다. 오히려 심상철 선수의 걸림돌은 이 코스에 있는 기강선 선수가 걸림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경호 선수가 인 빠져서 외곽으로 밀려 뭐 버티더라도 이 번이냐 아니면 삼 번 축이냐, 음, 이건 인코스에서 이 번, 삼 번 중에서 누가 축이냐를 좀 정해야 되는 것 같아요. 자, 우선은 삼 번에 심상철 선수가 저는 유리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김경희 선수 이번 회차 모터 직선력 아주 좋습니다. 음, 뭐 확정 타임도 지금 보면 전체 지금 일 등, 이 등이에요. 일 차 이 등이고 이 차 일 등입니다. 뭐 랭킹 십, 랭킹 십이 모터인 십일 번 모터인데 선회력이 결국은 이 겨울에 바람에 김경희 선수 선회력은 직선이 나간다고 해도 이 턴마크에서 고전할 가능성. 그래서 올해 저는 어성규 선수입니다. 외곽에서는. 예, 그래서 삼 호 놓고 이 번, 일 번 쪽으로 우선은 저는 관심을 갖고 있고요. 뭐 김경희 선수가 저는 현장에서 인기 선수 된다면 저는 오히려 thank you는 할 것 같긴 한데, 음, 한번 김경희 선수 어떠, 현장에서 또 안 팔리면 고, 안 팔린다면 고민이 되겠죠. 예, 안 팔린다면 고민은 되겠지만 오히려 팔린다면 저는 오히려 thank you 할 것 같은, 음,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우선 삼 호 놓고 가는 그림을 먼저 그리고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쪽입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십오, 십육, 십칠 경주가 원래는 온라인 경주죠. 어, 하지만 플라잉 스타트, 어, 스타트 경주로 펼쳐집니다. 그 계류장 쪽에 이제 얼음이나, 어, 그런 부분들이 결빙이 되면, 어, 온라인 스타트를 정상적으로 시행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어, 뭐 별도 공지시까지라고, 어, 홈페이지에도 나와 있지만 당분간은 온라인 경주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온라인 확정 타임도 지금 빈칸으로 되어 있죠. 예, 선수들이 오늘 지정훈련 때도 온라인 확정 타임을 찍지 않고, 어, 그냥 스타트와 스타트 연습 여섯 번과 개인선에 두 번만 했다는 점을 좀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십오, 십육 경주 다 현장에서 좀 인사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십칠 경주입니다. 마지막 십칠 경주 축은 일 코스에 있는 정민수 선수입니다. 자, 모터는 육 코스에 있는 김동민 선수긴 하지만 정민 선수의 일 코스는 넘어갈 선수가 쉽게 보이지가 않아요. 만약에 넘어간다고 하면 정민 선수 같이 그냥 돌려버립니다. 정민 선수한테 날아간 선수들 꽤 많죠. 음, 그만큼 인코스만큼은 타이트하게 경주 운영을 펼치는 정민 선수가 저는 좀 더 코스 이점을 안고 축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일 번 중심으로 외곽의 모터 좋은 선수 육 번 김동민 선수와 이 코스에 있는 문지호 선수의 후짝 싸움이다. 네, 그래서 일, 이, 일, 육 쪽을 먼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오 번 한훈 선수는 아, 김동민 선수를 막는 역할을 한다면 김동민 선수가 스타트가 늦고 한훈 선수가 오히려 스타트가 빨라서 막는 역할을 한다고 하면 일, 이, 오 주권도 떨어질 수는 있겠죠. 하지만 선회력 면에서는 분명히 김동민 선수가 좀 더 앞서지 않느냐라고 지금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 이, 육 주권 먼저 관심 갖고 있고, 뭐 일 오 놓고 이, 육 주권에 대해서는 좀 고민을 한번 해볼 마지막 십칠 경주입니다. 음, 공지사항 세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어, 내일 오전 수요 지정훈련이 펼쳐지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아홉 시에 오셔도 뭐 그냥 어디 가실 데가 없습니다. 지정훈련이 없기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 그 일찍 나오시기보다는 열 시 반에 본장에 입장하시는 하시는 부분 좀 체크를 해주셔야 되겠고, 어, 그리고 이제, 음, 사전 스타트가 시행이 된다. 예. 소개항주 돌고 선수들이 바로 스타트 연습을 한번 하고 그러고 나서 십 분 뒤에 경주가 펼쳐지는 점, 음, 그리고 온라인 경주가 없다. 당분간. 예, 이 세 가지는 좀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어, 좀 많이 요번 회차는 좀 변동사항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장 상황이 그만큼 또 중요하겠죠. 어, 현장에서, 음, 뭐 지난주와 같이 목요일은 좀 부진했지만 어쨌든 좀 현장에서 도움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보트클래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